광고, 그리고 매장이 들어가 있어야 되니까 매장 렌트비로 들어가게 돼요.
재료비는 조금 들어가.
네, 그러니까 이 천 불의 화장품어치에서 재료비는 오십 불밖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. 그리고 나머지가 다 유통, 과-, 광고, 매장 렌트비에 아주 많은 비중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뉴스킨 같은 경우는 천 불의 뉴스킨의 화장품이 만들어진다고 하면 이 뉴스킨 회사의 원가는 얼마 정도일까요? 한 이백이십 불 정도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나머지 회사가 받는 게 이백 불. 그럼 나머지 얼마가 남아있을까요?
오백팔십.
네, 오백팔십 불이 남아요.
오백팔십.
그럼 이 오백팔십 불이 어디로 갈까요? 이 뉴스킨 같은 경우는 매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유통을 하는 것도 아니고 광고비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거든요.
음, 음. 사관학교 일하는 사람.
예, 맞아요. 어, 어떻게 아세요?
오, 너무 똑똑하시다.
<laughs> 아니, 그거 다
<laughs> 예.
오, 학생의 태도가 너무 좋은데?
광고해주는.
예, 맞아요. 이 나머지 천 불을 팔면 이 나머지를 회원한테 다시 캐시백을 해주는 거예요.
네,
음.
자, 그러면 여기서 고객님 같은 경우는 만약에 내가 늘 먹, 늘 바르는 화장품인데 어떤 거를 쓰시겠어요?
뉴스킨 쓰죠.
그쵸.
바보나.
원가가 이백, 이백이십 불이나 들어가니까 얼마나 퀄리티가 좋겠어요.
음, 음.
그쵸?
그쵸.
그리고 그런데 또 더군다나 오백팔십 불을 쓰는 사람한테 돌려준대요.
재료도 좀. 음. 광고비로.
네, 그러면 이 보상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
음,
우선은 뉴스킨, 뉴스킨 같은 경우 회원 가입을 하면 혜택이 있어요.
음,
첫 번째 혜택이 그냥 일반 가격보다 삼십 퍼센트 디스카운트 될 수 있는 가격으로 물건을 구매하실 수가 있으세요.
예,
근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게 있는데요. 그 조건이 에이디알 고객이라고 해서요.
음.
매달 오십 피비씩, 예, 일 년씩 구입을 하신다는 조건으로
오토십으로. 음.
에이디알 고객이 되시면 여기서 추가 오 퍼센트 디스카운트를 받으실 수 있고요. 또 여기서 또 내가 산 금액의 이십 퍼센트 포인트 적립이 가능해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백 불어치를 물건을 사면요. 거의 한 십팔 불 정도가 이제 포인트로 적립이 돼서요. 그거를 다시 제가 화장품으로 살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그거를 계속 일 년 이상 하셔서 십삼 개월이 되시면 이 포인트 적립 금액이 삼십 퍼센트로 늘어나요. 그렇게 늘어나게 되고 이 일 년 중에, 일 년 중에서 고객님이 이번 달에 살 물건이 없으시다 하시면 일 년 안에 세 번을 홀드하실 수 있어요. 홀드하셔서 계속 에이디알 고객을 유지하실 수가 있으세요. 이렇게 하시면 이 회원의 혜택을 주시는데요. 이거 말고도 또 캐시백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뭐냐면 내가 너무 써보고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내 친구한테 알려줬어요. 그래서 그 친구가 또 화장품을 샀어요. 그럼 그 친구가 산 화장품에 대해서 내가 소개만 했잖아요.
음,
소개만 했는데 오 퍼센트를 캐시백으로 돌려줘요.
음,
그래서 이거를 제가 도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있고요. 제가 친구 A라는 친구한테 막 자랑을 했어요. 야, 이러, 이 화장품 너무 좋다. 그래 그래 나도 써볼게 하고 오백 불어치를 샀어요. 이 친구가. 근데 여기에 대한 오 퍼센트가 저한테 캐시백으로 와요.
음.
오백 불에 오 퍼센트면 이십오 불이죠.
이십오. 음,
자, 그리고 또 B가, 아, A라는 친구가 또 써보니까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친구들한테 알려줬어요. 근데 이 B라는 친구는 발이 넓어요. 그래서 얘도 막 자랑을 했어요. 그랬더니 얘도 오백 불어치를 썼어요. B가. 그러면 또 이 B, A가 B를 소개했으니까 B에 대해서 매상이 오 퍼센트인 이십오 불이 A 친구한테 가요. 자, 그리고 B가 이제 B가 친구들 네 명한테 소개를 했어요.
음,
그래서 이 친구도 쓰-, 오백 불, 이 친구도 오백 불, 이 친구 오백 불, 이 친구 오백 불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.
음.
그러면 이 친구가 가져가 되는 소개비는 네, 백 불.
백 번.
오, 잘하신다.
<laughs> 백 불 소개비가 가는 거예요.
공부하셔, 하시고 오셨어요?
스마트한 설명, 스마트한 대답.
아니, 다른 네트워크. 다른 네트워크.
네. 그러면 여기서 볼 때 가장 많이 돈을 번 친구는 누굴까요?
예, B번.
제가 미리 답을 말씀드렸네요.
음,
<laughs> 이 B 친구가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이게 내가 회원이었을 때 회원 가입을 하고 직접 소개했을 때 되는 이 보상이에요. 근데 여기에서 더 나아가 내가 A를 소개했고 B를 소개해서 이렇게 많은 매출이 일어났는데 나는 A가 한 오백 불에 이십오 불밖에 가져가지 못하잖아요. 근데 이거를 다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
음,
근데 그게 대리점이라고 해요.
음.
여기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
와. 오.